누군가의 거친 숨결이. 미진이한테 들리니까 미진이도 아닐 거야. 안 들려. 아, 그런가 봐.
개웃겨.
아, 씨발, 진짜. 레베카, 레베카 잡았어. 아, 루드빅 씹개피. 루드빅 근데 타워 뒤로, 이 번 뒤로 들어갔어. 여기 도는 거 조심, 루드빅. 루드빅 나왔다. 루드빅 반피야. 나 디표? 나 디표라 못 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타워 밀자.
테러라 타워.
캐럴 뭐, 캐럴 타워 밀자, 이 번.
야, 나 잡, 나 잡기. 아, 씨발, 샬럿. 뭐. 야, 나, 나, 나 죽어. 나 스펙 없었어.
아니, 레베카 존나 씨, 씹사기 캐.
샬럿 한 번 더. 샬럿 반피야.
여기 레베카 딸피 좀 봐줘.
어, 컷, 컷. 아, 잘하네. 디펙트 있네. 오른쪽 루드빅.
아, 씨발, 진짜. 봄의 향연 미쳤냐. 개쓰레기 스킬.
쟤 괜찮은데?
타워에다가 상황 종료를 박네. 타워 깨졌어? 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저 개핀데. 루드빅 궁 있다. 새끼.
제이 간다.
아, 나 죽었어. 캐럴 오른쪽, 왼쪽 립 먹으러 가. 거기 백업 못 가. 빨리 성장해. 이거, 이거 네가 다 먹고 다 성장해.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레베카 오른쪽. 이거 레베카가 먹었네.
저 트루퍼 움직이거든, 지금? 있어.
야, 왼쪽 올리자. 왼쪽 저거 먹으러 가도 돼.
아니, 이거 진짜 개씹하기.
먹었다.
린 스킬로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 자네트 죽겠다. 이거 레- 림 백업 가자. 자네트한테 불 붙었어. 거기 백업 가자. 나 여기 뒤 볼게. 자네트 일- 애들 일로 온다. 여기 루드빅 있어서. 제이랑.
아, 빠지다, 빠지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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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여기 제이, 여기 제이 있어. 아, 씨발, 전지였냐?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이거 봐. 아무것도 안 보여.
아, 씨발, 미쳤냐?
나 어쩔 건데, 이거.
아, 루드빅이 넣어줬다. 착한 아이구나. 레베카! 야, 여기 루드빅도 있어. 안에 루드빅.
여기, 헬레나. 헬레나.
캐를, 너 붙었어, 얘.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조금 긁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누구야?
여기 루드빅 있다.
레베카! 누웠어. 캐럴 공 이인이야. 죽였어.
루드빅 간다.
맞아?
빠지자.
오케이. 그럼 뭐지? 아,
갈게.
너, 너 본다.
여기 셋 다 있어.
이쪽으로 와줘. 이쪽으로 와줘.
미안, 미안, 미안. 근데 이거 안 잡으면 돌아가. 야, 둘! 뺏겼거든? 레베카 새끼 방이, 완전 방인데? 저거 누가 좀 해줘야겠는데. 레베카 컷.
아니, 왜 제가 더 못 쏘자는 거야, 진짜.
못 잡아, 이거 공지 막으러 가야 돼.
Good. 좋아요, 죽어줘.
근데 왜 뺏겼어?
내 말이.
아, 한타는 이기는데.
아, 씨발, 우리 자네 방버프 달고 공이었네?
이쪽으로 와줘야겠어.
반피야! 컷. 나 공 칠쿨이야.
당신은 다르군요. 당신은 다르군요.
캐럴 거기 밖으로 다니면 위험하다? 아, 앞에 자네트 있구나. 아, 오백 원 없다. 샬럿.
나이스.
컷.
더블 킬. 당신은 다르군요.
트롭 볼게. 트롭 볼게 올라가 있어. 방어야.
방어라고? 글자.
긁어. 내가, 내가 해볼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날개 먹어줘. 제이 왔다! 제발.
어.
빠지자.
개피, 진짜 십 개피야.
제이 간다.
컷, 컷. 제일, 우리 자네 궁 없어. 일단 다 컷은 했거든? 오케이. 나 스페 없어. 개, 개쿨이야. 스페 있고. 저거 한번 누웠고. 오케이. 레베카네. 헬, 헬레나도 중앙.
봄의 향기를.
아, 야. 자네 레베카 물어볼까, 중앙에서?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애들 있어.
어! 아니야, 나 괜찮다. 이 새끼 넉이야. 크포 빠졌어.
아니, 제발, 친구야.
나 죽어. 상황 종료 빠졌어. 테러 죽었다. 빠져야겠다, 틀비. 자네트 루드빅 궁 들어갔어. 자네트 바, 루드빅, 야! 루드빅 반피 아래. 근데 저거 백업은 못 가겠다.
그냥 빠지라고 친구가 킨 거야.
아, 자네트 궁 잘 들어갔는데 아깝다. 레베카 개피고, 일단.
당신은 다르군요.
<laughs> 이거 틀비 근딜이야? 우리 팀 근딜 둘이었어? 이거 자네트, 아, 레이더라 우리가 각 만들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넉. 헬레나 넉이야. 스페 빠졌어, 헬레나.
저 이것 좀.
크포. 뭐야, 왜 우리 철거반이 등장해?
지용. 쟤네 trooper 그냥 건드는 것 같지 않아?
어, 간 보는 거야. 루드빅 아까 여기 있었어.
그니까 지금 샬롯이랑 레베카가 나, 어! 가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네, 소리 들리네. 이속피, 이속피 빨고 간다. 뛰어가고 있어.
어, 뒤에 레벨.
딸피야, 개딸피야!
It's amazing.
Trooper 개딸피야.
헬레나 궁. 컷이야.
야, 이거 먹자.
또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샬럿 컷. 나 일로 돌게. 글로 쫓아가. 오케이. 저 자네트가 따겠다. 새로 올라와. 저거 틀비가 알아서 깰 거거든.
반복하였사옵니다.
박스
약간 안에 간복이 좀 그런가?
이거 먹을 것 같아. 타워 이거 박스 깨고 빠지자.
창문 깨고 가자. 여기 제이. 먹자!
나 여기 시야보. 레베카. 스턴이야, 레베카. 안 아파, 안 아파. 레베카 빠졌어. 레베카 근데 피 많아. 일로 올 텐데, 레베카. 아, 그걸로 빠졌구나. 들어가자, 정신 없는데. 제이 없으면.
어, 잘못 썼다.
뭐야, 우리 틀비 근딜이야. 경찰 비행이야. 우리 틀비 탱커야. 레베카!
레베카 먹자.
감, 레베카 개피.
둘이 딸 수 있어?
어. 루드빅 땄어?
뒤에 제이! 나 죽어! 야, 타임즈 날 빠졌다.
야, 루드빅. 루드빅, 루드빅 좀 봐줘, 제발.
루드빅 힘 풀렸어.
이거 개핀데?
십개비! 야, 내 통 겁나 아파! 내 통이 더 아파! 저 빠지자.
빠지자.
이거 가야겠다.
나무의 연발.
아, 뭐야, 우리 셋밖에 없었어?
공격이야.
아, 나 성장 좀. 나 선생님 안 나왔어.
샬럿 있거든? 근데 레통 아직도 있어서 레통한테 처맞고 있어. <laughs> 사라졌어. 아, 이 비구름 족같아, 진짜.
나 궁 있어. 어, 너 먹어.
어. 아, 씹새끼들.
린 반이네. 아, 캐르 나만 만렙 아니구나.
애들 갖고 가서 먹는 것 같아.
여기 누구 있었어. 아직 안 먹는 것 같아. 제이 오른쪽에 있고.
루드빅. 그런데 헬레나가 있다.
내가 한번 스턴.
뒤로 루드빅, 루드빅 간다. 너 왜 거기가 있어?
아, 씨발, 나 궁텐.
아! 나 죽겠다. 나 죽어. 야! 야, 공대박!
야, 저거 다, 저거 제이 개피인데? 제이커 못하니, 캐롤? 레베카 잡아, 레베카. 아, 모른다, 캐롤. 잡아, 잡아! 아, 아, 잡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거.
헬레나 봐줘야 되는데? 제이 쉽게 피해? 아, 제이. 제이 뭐야? 제이 풀렸어.
Amazing.
헬레나, 헬레나 봐줘야 돼.
영원히 잠들어.
헬레나 뒤돌았다. 헬레나 개피. 헬레나 컷.
Double kill. 당신은 다르군요.
야, 우리 전투형 실비야. 야, 살로 컷이다. 레베카 하나 남았다. 저거 상황 종료 없어.
상황 종료 없어.
<laughs>
상황 종료가 없으면 가서 잡는 거지.
당신은 다르군요.
에?
Excellent.
왜, 왜 영상 녹화가 갑자기 종료돼?
영원히 잠들어라.
자기가 넘었나 보네. 아, 아파.
이거 어떻게 막아줘, 막아주고 싶다.
당신은 다르군요.
근데 루드빅 안 올 것 같아.
그러면 일로 들어올 것 같은데? 아, 여기 립 없어졌다. 내가 중앙으로 올라갈게.
당신은 다르군요.
그냥 이거, 아, 위치가 안 좋긴 했는데. 나 궁 있어. 나, 내가 뒤 볼게. 들어가? 제이, 제이 개피야.
죽였어. 아니, 씨발.
당신은 다르군요.
<laughs>
어. 틀비 존나 들어가. 야, 틀비 딜 봤냐? 칠십 딜이던데, 저 새끼? 칠십
아,
여자의
딜 너.
힘들다.
직감은 틀리지 않아.
야, 괜찮아. 별로 안 맞았어.
우리 자네트 많이 맞았네.